네, 제가 유튜브 채널을 만든 이유는 그동안은 블로그만 했었어요. 그런데 대세가 유튜브로 넘어갔잖아요. 도태되면 안 되기 때문에 유튜브를 시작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어렵고 힘들었어요. 거의 팔 개월 동안 아무것도 못했었습니다. 글만 쓰다가 영상으로 무언가를 올려야 되는데 아, 그게 정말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스트레스도 굉장히 심하고 너무 어색해서 과연 내 이런 영상을 누가 봐줄까라는 생각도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 어려움과 힘듦, 고통을 이겨내고 영상을 하나하나씩 꾸준히 올리다 보니 더 많은 분들과 또 소통을 하게 됐고, 또 저만의 어떤 브랜딩이 확실하게 구축이 될 수도 있었고, 또 유튜브를 통해서 정말 다양한 기회들이 넘쳐나더라고요. 더욱 많은 분들에게 제가 가진 노하우를 전달드리고도 싶고 소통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시드가 많지 않았었습니다. 저는 결혼 전에 현금 칠백만 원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와이프랑 또 아버지 어머니의 도움을 받아서 오천칠백 가지고 결혼 준비 및 결혼 생활을 했었어야 됐는데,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예식장 예약, 그리고 전세 계약까지 하다 보니까 돈이 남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적은 돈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처음에는 이제 갭 투자로 시작을 했다가 그마저도 돈이 다 떨어져서 정말 오백만 원 이하, 또 백만 원 이하로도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했는데, 부동산 지분 경매 공매란 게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새로운 투자 분야를 알게 돼서 그쪽을 파게 된 거죠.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이 이천이십사 년 유월 달인데 부동산 시장은 아직도 안 좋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부동산 시장이 좋든 좋지 않든 어떻게 해서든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들을 우리는 끊임없이 연구하고 찾아내서 투자를 해야 돼요. 그게 저는 부동산 경매, 공매를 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부동산 시장이 좋더라도 경매, 공매 시장에는 물건이 끊임없이 나와서 싸게 살 수 있고요. 이렇게 하락장에는 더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안에 또 기회가 있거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렸을 때부터 반드시 꼭 부자가 될 거야 라고 마음을 먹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세 살 때 부모님 이혼하시면서 할아버지 할머니 손에서 자라고 또 어머니도 굉장히 힘겹게 사셨었기 때문에 제 방이 생긴 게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방 두 개짜리 어머니가 전세를 얻으셔서 거기서 처음으로 제 방이 생겼었는데, 아, 정말 돈 없는 서름을 너무 많이 겪다 보니까 내가 성인이 되면 최대한 빨리 젊은 나이에 나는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또 돈 걱정 없이 살겠다라는 다짐, 그런 것들을 끊임없이 했었던 것 같아요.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계속 앞만 보고 달리다 보니까 어느 순간 뒤돌아보니 내가 그 어렸을 때 원하던 그 모습으로 살고 있게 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어떤 목표를 구체적으로 정하신 다음에 매일매일 실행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돈 걱정 없는 경제적 자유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자녀가 세 명인데 자녀 한 명 한 명 낳을 때마다 굉장히 어깨에 큰 부담감이 들거든요. 그런데 둘째가 생겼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부담감이라든지 압박감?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왜냐하면 어느 정도의 이제 여유가 생겼었기 때문에 또 둘째도 태어나면 예전보다 더 잘 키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굉장히 기뻤습니다. 저는 이때 아, 내가 정말 목표했던 어떤 경제적 자유, 그 길에 어느 정도 발을 들여놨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많은 어떤 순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로 와이프가 하고 싶어하는 것들을 마음껏 시킬 수 있는 여유가 생겨서 너무 좋았고요. 또 장모님, 장인어른에게 많은 선물들을 해드릴 수 있어서 정말 너무 행복하고 감사했고요. 또 뛰어난 인재들이 저희 회사에 입사를 해서 함께 열심히 일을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마지막으로는 정말 힘들고 어렵고 길을 잃은 사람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져서 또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사업을 하기 이전에, 결혼을 하기 이전까지 너무 힘들게 살아왔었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그런 힘듦을 아직까지는 겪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힘든 건 솔직히 없습니다. 어, 우선은 저처럼 되려고 하지는 마시고요. <laughs> 나 자신이 돼야죠. 저 같은 경우에는 본격적으로 책을 읽기 시작을 했었던 게 이천일 년도란 말이에요. 그때부터 책이란 걸 읽고 목표란 걸 세우고 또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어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책을 읽어왔었고 또 나만의 길을 찾기 위해서 노력했었고요. 그런데 제 삶이 안정되기까지 한 십오 년이라는 <laughs> 시간이 걸렸었던 것 같아요. 물론 저 같은 경우에는 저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도 없었고 이끌어줄 수 있는 사람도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방황을 많이 했었고 또 오랜 시간이 걸렸기 때문에 굉장히 좀 힘겨운 <laughs> 시간을 보냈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도 있고 또 책들도 많이 나와 있고 주변의 삶의 멘토들을 영상을 통해서도 많이 접할 수 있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음을 먹고 정말 일 년, 이 년, 한 삼 년만 몰입을 한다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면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떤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열두 시 반 정도에 취침을 합니다. 그리고 다섯 시에서 여섯 시 반 사이에 일어나요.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저는 바로 씻고 사무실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그 시간에 유튜브를 찍거나 또 인스타를 올리거나 또 책을 쓰거나 하루의 계획을 사무실 나가서 세운 다음에 직원들이 출근하기 전에 웬만한 개인적인 일들은 다 끝내놓습니다. 그리고 열 시에 직원들이 출근을 하면 회의도 하고 또 그때 임장도 가고 현장으로도 나가고 미팅도 하고 그렇게 이제 오후 시간을 활용을 하고요. 그리고 저녁 한 뭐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정도에는 뭐 피티를 하거나 이제 탁구도 치고 또 야구도 하고 또 농구도 하고 <laughs> 이런 식으로 또 시간을 보내고, 보통 이제 일곱 시 이전에 집에 들어가서 그때 이제 아이들과 놀아주고요. 또 식사도 하고 또 청소도 하고 애들도 씻기고 한 아홉 시 반, 열 시 정도에 아이들을 재우기까지 하는 게 제 일정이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잠깐 일이 있으면 사무실을 잠깐 더 나갔다 돌아오거나 아니면 와이프랑 또 이야기 나누면서 넷플릭스를 시청도 합니다. 잠자기 전에는 제 에스엔에스에 댓글 다신 분들한테 또 댓글도 달아드리면서 또 하루를 마무리하죠. 저 같은 경우에는 새벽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새벽에 이제 독서하는 시간, 또 하루를 계획해보는 시간, 이 시간은 절대 빼놓을 수가 없고요. 또 일주일에 네 번 이상은 항상 운동. 근데 런닝머신 뛰는 것까지 하면 거의 뭐 일주일에 육 일 정도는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거든요. 몸을 우락부락 만들겠다 의미가 아니라 현상 유지하면서 체력을 꾸준히 기르려는 목적이죠. 마지막은 아이들 씻기는 시간, 그리고 재우는 시간, 그건 최대한 제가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 인생 목표는 항상 책에도 적혀 있는데, 나의 강점을 바탕으로 나의 일을 잘 해냄으로써 타인과 사회를 아름답게 만든다가 제 인생 최종 목표거든요. 내가 가진 어떤 능력치를 통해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더 삶이 나아지게 된다고 하면 또 그걸 보고 있는 것만큼 기쁘고 행복한 건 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인생 최종 목표를 꼭 가치에 중점을 두고 정하신 다음에 이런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어떤 계획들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갈 건지를 쭉 적어보세요. 이게 내 인생의 로드맵이잖아요. 실행 계획들을 보면서 아, 맞아. 나 이 방향으로 나아가기로 했었는데 내가 지금 전혀 다른 방향으로 잠깐 빠져 있었네 하면서 다시 빠르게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목표 정하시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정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헤어에 크게 신경 쓰지는 않아요. 제 영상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 그냥 있는 그대로 살고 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주도를 가든 대구를 가든 부산을 가든 항상 정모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유튜브에는 그런 정보들을 많이 못 올리는데 제가 운영하고 있는 라이프체인징 카페 또는 인스타에는 제가 자주 정모 공지를 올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운영하는 카페에도 한번 가입해 주시고요. 또 인스타를 통해서 또 소통을 하시면은 정모 일정이라든지 뭐 번개라든지 공지를 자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구독자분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 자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투자함에 있어서 정말 다양한 방법들이 있구나 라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으니까 그런 영상들 보시고 부족하면은 제가 쓴 책들을 보시면서 여러분들만의 어떤 성과 그리고 노하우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쑥쑥 흡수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경제적 자유를 얻음에 있어서 제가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으면 좋겠네요. 제 채널이 십만 명을 앞두고 있거든요. 정말 꾸역꾸역 올라가서 드디어 십만 명을 앞두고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채널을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항상 건승하시고요. 저도 응원 드릴게요. 감사합니다.